짜잔! 이렇게 제가 생일이야. 지금 간식대장을 시켰는데 먼저 킨더조이 있고요. 초콜릿 먼저 이건 상품 따라라란 짜라라란 짠짠. 이거는 신기하지만 뭔지는 압니다. 저는 젤리 같은 건데 개구리 만들기고요. 이거 과자, 작은 과자 대 큰 과자, 음료, 이게 맛있대요. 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어째 스티커 같은 경우는 제가 꾸몄고요. 그리고 스티커 꾸몄고 여기서 진짜 골랐어요. 장난감이 나왔는데 이렇게 이게 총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총을 쏘는 건데 솔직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군인이고요. 좀 못생겼어요, 많이. 이건 사격 같은 거 할 때 그런 거 같은데 몰랐어요. 그리고 킨더조이. 언제나 맛은 똑같다. 맛있고요. 얘 집을 정해줘야 돼요. 땡땡이의 과자집이라고 써야 되는데 저는 바로 피치의 과자집이라고 쓸게요. 누워야겠다.
됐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끝났으니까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